안녕하세요. 리버모어입니다. 아, 최근에 시장이 가파르게 오르면서 대부분 투자자분들께서 요즘에는 좀 기분 좋게 매매를 하고 계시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카메라 모듈 쪽에 대한 성장세가 매우 뛰어난 부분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대장주 엠씨넥스를 포함해서 바닥권에서만 매매되고 있었던 뭐 파트론이나 뭐 파워로직스 같은 종목들도 강하게 반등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액트로나 뭐 에이치엔티 같은 종목들도 매우 힘있는 모습을 보이는 것들을 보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이 카메라 모듈 쪽의 시장이 뭐 올해 말이나 내년도 초까지밖에 이어지지 않는 뭐 짧은 기간의 성수기가 아니라 내년 말 또 그리고 내후년까지도 기-, 오랜 기간 동안 성수기를 노릴 수 있는 그런 업종이기 때문에 제가 내용들을 정리를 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물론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 주가는 한참 더 크게 오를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라는 그런 결론 먼저 내드린 다음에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어, 우리가 카메라 모듈 쪽을 관심 가져야 되는 그런 배경을 설명드릴 것이고요. 그다음에 주요 기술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간략히 말씀드리고 나서 카메라 모듈 대표적인 상장 기업들을 나열한 다음에, 아, 각 기업들의 내년도 매출액과 영업이익에 대한 전망치가 현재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어떤 기업이 가장, 어떤 기업이 실적이 가장 크게 증가할 수 있을지를 한번 내용 보고요. 또 어떤 기업들이 내년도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주가가 가장 좀 저평가받고 있는지도 내용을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천칠 년에 아이폰이 세상에 나오고 나서부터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 세상에 나오고 나서 후발 주자들도 좀 경쟁적으로 스마트폰을 출시하게 되면서 향후 십 년 동안, 어, 스마트폰 시장은 매년마다 고속 성장을 거듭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스마트폰 산업이 성숙기에 접어들게 되다 보니까요. 사실 누구나 스마트폰을 갖고 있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고성능 스마트폰이든 저렴한 스마트폰이든 성능 차이가 이제는 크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보급률도 이미 지금은 이제 거의 팔십이 퍼센트 수준까지 보급률이 올라와서 스마트폰이 없는 사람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렇고 또 성능 차이가 크지 않다 보니까 굳이 뭐 이천십육 년, 이천십오 년에 쓰던 핸드폰도 망가지지 않는다면 교체하지 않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스마트폰을 제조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과거와 같은 그런 큰 그런 마진을 남기기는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스마트폰 기업들은 이제 고민하게 되죠. 그래서 어떤 성능을 높여서 새로운 폰을 또 출시해야 판매량 다시 한번 늘릴 수 있을까를 고민했을 때, 아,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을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봤을 때, 어, 카메라 기능이, 어, 소비자들이 봤을 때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스펙이 업그레이드 됐을 때, 어, 사람들이 어, 카메라 성능이 더 올라가게 돼버리면 스마트폰을 좀 더 활발하게 구, 신, 어, 구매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것들을 결론을 내리게 됐죠. 그래서 이천십육 년부터 해서 애플과 중국 기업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삼성이 이제 한 개의 카메라 모듈이 아닌 두 개, 그리고 그 이상의 카메라 모듈을 장착한 스마트폰을 좀 경쟁적으로 출시하게 되었고요. 이 전략은 시장에서 매우 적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천십육 년 일 분기 대비해서 이천십구 년 일 분기 시간이 지날수록 삼성과 애플, 화웨이, 오포, 비보 이렇게 모든 기업들의 그런 멀티 카메라 채용한 장착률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사실 카메라 모듈이 이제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로 늘어나게 되면요, 아무래도 두 개의 이미지 센서나 렌즈를 탑재하다 보니까 단일 카메라 모듈 대비해서 빛을 더 많이 받아들이게 되다 보니까 기존보다 좀 더 향상된 화질을 제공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진 결과물도 당연히 선명하게 되었고요. 또 오토포커스나 줌 등의 성능도 더욱더 향상되는 이점이 있습니다. 또한 그 카메라 모듈 숫자가요, 두 개를 넘어서 세 개, 네 개로 많아지게 되면요, 그만큼 가상현실, 증강현실, 쓰리디 스캐너, 안면인식, 모션인식 등의 고차원 기능 등을 수월하게, 수월하게 구현할 수 있다 보니까 스마트폰 제조하는 기업들 입장에서는요, 멀티 카메라 모듈을 채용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죠. 그래서 음, 제 내용 정리해봤는데, 카메라 개수가 늘어날수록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무엇인지를 한번 제가 정리해봤는데요. 자, 내용이 좀 많으니까요, 이 내용들은 어, 유튜브 영상 잠깐 어, 정지 누르시고 화면의 내용들을 보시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긴 내용이니까 설명은 다 하진 않을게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장점들이 많이 있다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는요, 당연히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어, 카메라 모듈을 만드는 기업들은 앞으로도 매우 큰 이익을 거둘 수 있겠구나 하는 점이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내년도 카메라 모듈 시장에서는요, 단순히 카메라 모듈 개수가 더 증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광학줌 그리고 티오에프라는 기능이 추가되어서 카메라 성능을 대폭 향상시켜줄 전망인데요. 그래서 카메라 모듈 기업, 광학줌 기업, 그다음에 time of flight 기업들을 다 스터디를 해야 되는데, 자, 지금 광학줌하고 티오에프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Time of flight 있는데, 자, 이거에 대한 설명은 제가 영상으로 설명드리려 한다면 너무 시간이 길어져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거는요, 저희 유튜브 영상에 들어가 보시면 제가 댓글에다가 이 광학줌과 이 티오에프 관련한 기술이 어떤 기술이고 어떤 어떤 부분이 장점이라는 내용들을 제가 잘 정리해서 링크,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아, 광학줌 티오에프에 대해서 궁금하다 싶으시면 제가 대한 댓글에 링크 누르시면 제가 내용을 잘 정리해놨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너무 시간이 기니까 설명 안 드릴게요. 자, 이런, 이런 내용이거든요. 제가 이 내용들을 제가 링크 걸어 드릴 거예요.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보시면 이 내용도 제가 짧게 말씀드리면, 음, 내년에 삼성과 중국의 스마트폰 기업들이 카메라 전략이 트리플과 쿼드로 바뀌면서 카메라 모듈의 평균 판매 단가가 증가될 전망이다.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파이브지 폰 교체가 이제 본격화되면서 더욱더 많은 신규 스마트폰 구매 수요가 증가할 텐데, 파이브지 폰은 당연히 카메라 모듈도 세 개 또는 네 개 이상을 채용할 것이기 때문에 카메라 모듈 기업에는 이제 파이브지 시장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그와 비례해서 카메라 시장도 커질 수 있다는 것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파이브지 스마트폰이 올해는 이제 시작하다 보니까 약 천이백만 대밖에 전 세계에서 안 팔려, 안 팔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 내년에는요, 무려 일억 칠천구백만 대, 올해 대비해서 거의 뭐 열두 배, 열세 배 이상 증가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매우 크게 증가할 전망이고요. 네. 그리고, 음, 어, 내년도에 애플 같은 경우는요, 이미 지금 트리플 카메라 저-, 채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 내년 하반기 때는 이제 드디어 내년 하반기에도 아이폰은 신규 스마트폰에는 파이브지 통신이 채용이 됩니다. 그때에 이천이십 년 하반기 때 나오는데, 이렇게 네 가지의 스마트폰이 출시될 건데, 네 가지에도 다 카메라가 뭐 듀얼 카메라, 듀얼 카메라, 트리플 카메라, 트리플 카메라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따가 이제 링크로 드릴 내용 중에서 보면 아까 티오에프라고 있지 않습니까? Time of Flight 쓰리디 Sensing 기술인데 애플 스마트폰에도 그 티오에프 기능이 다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내년 이월에 출시할 갤럭시 에스 일레븐에도 당연히 티오에프 기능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티오에프 관련해서도 꼭 반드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제가 이 화면을 보시면, 어, 카메라 모듈 관련한 기업들의 상장된 기업들, 대표적인 기업들을 좀 모아놔 봤습니다. 아, 근데 여기 기록, 이름을 써놓은 이유의 그런 기준은 뭐냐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거예요. 내년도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전망치.
그리고 내년도, 어, 퍼와 피비알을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게 증권사 이 컨센서스가 이제 세 개 이상의 증권사에서 다루고 있는 그 전망치가 있어야지만 내용이 나오게 되고요. 뭐 증권사가 커버하고 있지, 있지 않는 종목이거나 또는 커버하지만 분석 내용이 있지만 뭐 한 개 또는 두 개밖에 발간 자료가 없는 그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전망치가 숫자가 이 평균치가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액트로 같은 종목이나 뭐 에이치엔티 같은 종목은 이제 물론 내년에도 서, 서, 내년에도 실적이 크게 증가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을 다루고 있는 증권사가 세 개 미만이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보는, 우리가 흔히 뭐 네이버에서나 또는 뭐 에프엔 가이드나 여기에서 보는 증권사 전망치에는 그 기업들 숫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런 기업들도 나쁘다 보는 건 아니지만 제가 그래도 이 시간에는 그래도 이왕, 어, 체크할 때에 그래도 증권사 세 개 이상의 복수의 그런 증권사에서 다, 어, 최근에 발간 자료가 있는 그런 종목들에 대한 숫자 있는 것들만 제가 나열을 해봤습니다. 뭐, 그, 뭐 증권사 액트로 같은 종목들도 뭐 증권사 분석이 별로 많지 않은 종목도 종목 좋지만, 아, 그 종목들은 이제 여러 가지 판단을 할 때 이제, 이제 스스로의 판단에만 더, 더 좀 의존을 해야겠죠. 뭐 증권사 레포트도 잘 안 나오니까 이게 왜 빠지는지, 왜 오른지, 오른지에 대한 내용들도 조금 이제 답답한 부분도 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먼저 오늘 시점을, 오늘 기점을 봤을 때 내년도 매출액과 영업이익 전망치를 봤을 때요. 지금 제가 소팅을 한 것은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올해 연간 실적 대비 내년도, 어, 영업이익 전망치를 봤을 때 자화전자는 올해는 연간 적자였지만 내년에는 흑자로 바뀔 걸로 전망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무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영업이익 대비해서 내년도에는 무려 사백육십칠 퍼센트 전망입니다. 매우 크게 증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올해 대비해서 내년도에 무려 이백팔십칠 퍼센트 영업이익 증가가 전망됩니다. 사실 다른 기업들도 뭐 동운아나텍, 캠시스, LG이노텍 같은 종목들도 영업이익 전망치는 매우 크지만 어쨌든 올해 대비해서 큰 영업이익 전망치는 나무가와 하이비전 시스템이 가장 크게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퍼와 피비알 기준을 봤을 때는 현재 지금 캠시스가 오늘 종가, 주가 대비해서 내년도 실적 봤을 때 현재 퍼가 겨우 사 점 사 배, 그리고 피비알이 겨우 일 점 이 배 수준입니다. 너무나 저평가받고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캠시스는 이제 전기차 완성차를 만드는 것도 있고, 뭐 이제 최근에 약간 이제 뭐 씨비 물량도 좀 있-, 있어서 여러 가지 좀 부분이 좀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캠시스도 내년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이렇게 크게 증가하는 기업인데 퍼가, 퍼랑 피비알이 이렇게 낮기 때문에 뭐 캠시스 같은 경우에도 좀 오랜 기간 장기 한 육 개월이나 일 년 이상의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본다 한다면 이렇게 저평가받고 있는 기업인데 매출과 영업이익도 크게 증가하는 기업이라면 그냥 안심 있고 그냥 안심하게 그냥 묻어주고 그냥 쭉 투자를 해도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자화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손떨림 방지 그런 쪽 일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 이 기업 같은 경우는 현재 피비알이 영 점 육 배, 그리고 주식시장의 영원한 테마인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는 turnaround 기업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 말고 정말 영업이익이 크-, 영업이익이 증가를 해야, 크게 증가해야 주가도 폭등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보시는 분들은 나무가 하이비전 시스템을 보시면 좀 더 종목군, 투자할 수 있는 종목군을 압축할 때에 좀 좋은 대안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음, 오늘 전달드리고 싶은 말씀들을 많이 드렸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아, 제 영상에 링크로 전달드릴 그 아까 광학줌과 티오에프 관련한 내용들도 체크 한번 해보시고 바라고요. 또 카메라 모듈 쪽 관련해서 또 한번 업데이트할 내용이 있게 되면 다시 한번 또 정리해서 업데이트된 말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